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 학생입니다. 사실 제가 살을 뺐는데 살을 빼기 전에 좀 통통했어요. 그래서 돼지라는 말도 많이 들었죠. 근데 갈수록 건강도 나빠지니 다이어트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중학교 올라가기 전 겨울방학에 빡세게 다이어트를 했죠. 그 결과 진짜 전 모습을 잊은 이쁜 사람이 거울에 있더라고요. 중학교 등교를 하고 역시나 저를 놀렸던 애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살도 빠지고 자신감도 되찾아서 이제 걔네들이 전혀 무섭지 않았고요. 새학기에는 반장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친구도 많이 많아졌고요. 인기도 있고 선배들하고도 친합니다. 솔직히 외모 지상주의가 너무 심하다고 느껴지네요. 빨리 고쳐졌으면 해요.